경마문화를 사랑하시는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마문화의 조교관찰 및 예상전문인 김요남입니다. 김요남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추석 명절 잘 보내셨는지요? 오늘은 9월 26일 수요일인데 오늘 책자를 만들기 위해서 예상을 원래 수요일날 합니다. 그래야 금요일날 경마를 할 수 있고 목요일날 책을 여러분들께서 받아보실 수 있죠. 제가 이렇게 방송을 통해서 시청자 여러분을 만나 뵙기는 참으로 오래간만인 것 같습니다. 제가 2012년도인가요? 리빙TV를 떠나고 나서는 방송 개통에 처음 인사를 드리고요. 그동안 제가 경마문화에서 올 초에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 방송은 제가 조금 시간 관계상 미뤄왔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첫날인데 부산 금요경마 1경주, 2경주, 그리고 6경주, 8경주, 9경주 5개 경주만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 토요일과 일요일 서울경마 예상을 여러분들에게 선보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새벽에 조교를 보고 관찰한 것을 분석한 것을 토대로 여러분들에게 가감없이 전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예상은 항상 이틀 전에 저희들이 완성을 하기 때문에 예상과 실제 경주 결과와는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이 점을 감안하셔서 여러분들께서 공부하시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먼저 1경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기 전에 이번 달에는 상금을 많이 벌었던 마방 그리고 못 벌었던 마방하고 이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명절이 끼어서 서울은 지난 일요일까지 조교를 하고 월요일과 화요일날 조교가 없었습니다. 부산은 토요일까지 조교를 하고 그리고 일요일, 월요일, 화요일 3일 동안 조교가 쉬었습니다. 그동안에 특별한 하자가 없다면은 일단 조교가 반영이 돼서 좋은 결과가 도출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별한 하자라는 것은 말이 관리를 하게 되는데 당직을 서는 사람이 없을 때 말이 조금 이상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문제가 아니면은 특별한 하자가 없으면은 타임은 좀 늦더라도 말 건강 상태대로 아마 입상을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있고요. 마방에 상금을 벌어들여야 되는 마방과 그리고 상금을 많이 벌어서 천천히 벌어야 되는 마방, 그리고 기수가 월말에 상금을 못 벌어서 벌기 위해서 죽기 살기로 또 승부 의지를 보이면서 전력 질주하는 그런 사례로 인해서 이변이 속출할 수도 있다는 점을 감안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요남이가 이번 1경주, 2경주, 그리고 6경주, 8경주, 9경주, 5경주를 선정한 것은 제가 부산 가서 조교를 보지 않습니다. 동영상을 보고 조교를 관찰을 해가지고 그 중에서 좋은 말을 골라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선보이고 또 예상에 반영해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1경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국산마 6등급 거리 1000m 일반 경주 별정 A형 경주로서 모두 11두의 마필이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 1경주에서 요남이가 우선적으로 우승 후보로 선정한 마필은 4번 패션왕이 되겠습니다. 소속조 마필 아리아라는 6등급 마필과 병합조기를 하는데 이 4번 패션왕이 아리아가 따라오지 못할 정도로 넘치는 힘을 과시하면서 전력 질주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직전 경주 때는 불량주로 때인데 인기를 좀 끌었으나 제대로 능력 발휘가 덜 됐던 그런 마필이죠. 이번에 편성으로 봤을 때 웬만하면 우승은 할 수 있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들고 있고요. 편성상 전개 상황으로 봤을 때 순발력이 뛰어난 8번 원더풀 라이언 오경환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습니다. 오경환 기수 서울서 내려간 기수고 4번 패션왕 조인공 기수 서울서 내려간 기수죠. 둘이 나란히 손잡고 올 수도 있고 아니면 한 사람은 빠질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선행을 제대로 이끌어내서 끝까지 선전한다면 8번이 덜미 잡히지 않으면 우승도 할 수 있으나 막판에 덜미 잡히면 2착. 이래서 4번 8번을 일단 나란히 1, 2착 예상을 했고요. 다음으로 1번 데이스타 출발지가 아주 좋습니다. 원래 이 말은 중간 그룹에서 선입으로도 뛰어줄 수 있는 마필인데 직전 두 번에 걸쳐서 맨 꼴찌에서 올라왔죠. 늦게 추입을 했는데 자, 돈 주고도 못 산다는 1번을 달고 있기 때문에 정도윤 기수가 제대로 유도를 잘해준다면 3착 정도 노려볼 수 있다라는 것이 제 생각이고요. 다음으로 7번 탐나봉 기승술이 훌륭한 조성곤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마필은 주행 심사만 연거푸 계속 받아왔던 마필인데 지난 9월 1일 날 주행 심사를 약간 여유있게 합격을 했고 그 이후에 말의 상태, 걸음걸이가 상당히 발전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능력검사만 받았는데 밥값을 하기 위해서라도 착순을 노려봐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11번 소중한 선물 구조소송 마필인데 자, 7월 21일 날 주행심사를 약간 여유있게 받았습니다. 그렇게 썩 잘 받은 것은 아니지만 이후에 실전 경험을 했고 이번 경주를 대비해서 조교를 하는데 조교 상태가 조금 좋아졌고 걸음걸이가 가벼워졌다. 그래서 번호도 나쁘지만은 복병마 이렇게 선정을 해봤습니다.
자, 1경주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신 있게 드릴 수 있는 말은 4번 패션왕이 되겠습니다. 물론 제가 예상을 했지만 다른 분들도 다 4번을 좋게 볼 것입니다. 자, 우선 4번을 충마, 2착 8번, 3착 1번, 그리고 4착 7번, 마지막으로 복병마 11번, 4, 8, 1, 7, 11 이런 순으로 제가 예상을 정리해 봤습니다. 다음 부산 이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경주 국산마 육군 거리 1000m 별정 A형 경주 모두 11두의 마필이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시네마와 또 실전을 경험한 말들이 대부분 주를 이루고 있는데요. 이번 경주에서 요남이가 먼저 좋게 봤던 마필은 5번 울산장군을 조교 관찰하면서 아주 좋게 봤습니다. 조이풀 스토리라는 4등급 마필과 병합조교를 하는데 이 울산장군이 4등급 조이풀 스토리를 간단히 제치고 앞으로 잘 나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비록 입상은 못했던 마필, 이전 뛰었던 마필이지만은 이번 경주에서 제대로 된 유도를 해준다면은 추입력 과시하면서 우승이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다음으로 11번 황금빛 마생. 이 말이 4월 달에 뛰고 잠시 휴양을 했습니다. 휴양을 할 때는 요즘은 크게 망가져서 휴양을 하는 경우가 없고요. 일단 몸이 조금 컨디션이 돼야 되면 심심하면 휴양을 갑니다. 휴양마라고 해서 무조건 무시하시는 것이 아니고 일단은 휴양을 하면서 온기 보충을 많이 하고 또 나름대로 운동을 많이 시킵니다. 이번에 다시 들어와서 조교를 하는데 걸음걸이가 사뿐사뿐 가볍고 상당히 좋습니다. 소독조 마필과 병합조교라는데 상당히 여유가 있는 발걸음을 보여주었습니다. 14조 소득 마필인데 이 집은 그래도 말이 들어오면은 배당이 좀 짭짤하지 않습니까? 번호가 11번이지만 이 말도 추입 마필이기 때문에 일단은 내심 좋은 배당을 선물해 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출발지 유리한 1번 무적비트. 편성으로 봤을 때 순발력이 뛰어난 말이 그렇게 눈에 들어오지는 않습니다. 1번 무적비트가 그 중에서도 선행을 받을 수 있고 선행을 받는다 하면은 잡히지만 않으면은 결승라인까지 직행할 수 있다. 그렇지만은 조상범 기수의 기승술로서는 막판에 서두르다 보면 아쉬움이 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너지면 3착 정도 바라보고 있고요. 다음으로 7번 러브레터 정도윤 기수가 기승을 하게 되는데요. 이 말이 실전 경험을 이제 4번 했던 마필이죠. 이제 서서히 걸음걸이가 살아나고 있고 실전 감각이 몸에 익죠. 이번에 조교할 때 보니까 말의 상태가 조금 올라왔어요. 걸음걸이가 경쾌하고 시원스러운 맛을 보여줬는데 이번 경주 도전 마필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8번 트루킹. 10조 소득 마필인데 이효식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7월 14일 날 주행심사를 매우 여유있게 합격을 했던 마필입니다. 자, 이번 경주에서 주행심사 때만큼만 뛰어준다면 우승도 가능한데 직전에 비해서 한 달 반 만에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만 이 말이 근육통으로 좀 치료를 받은 적이 있어요. 이효식 기수가 이 말이 좋으니까 소속조 마필이니까 말을 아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저것 관계없이 상금을 벌려고 밀어댄다면 우승까지도 노려볼 수 있지만 중심에 서서 빠질 수도 있다. 말이 좋으니까 슬슬 아껴가면서 이 말을 살려가면서 앞으로 잘 뛸 수 있도록 가다듬고 독려를 한다면은 아낄 수도 있기 때문에 복병마로 선정을 했습니다. 이 점을 감안하시기 바랍니다. 자, 요남이가 이번 경주에서 여러분들에게 추천할 수 있는 마필은 5번 울산장군입니다. 웬만하면 올 것입니다. 그 다음에 2착으로 11번 그리고 1번, 그 다음으로 도전마 7번, 복병마로 8번. 8번은 아마 다른 예상지에는 우승 후보로 잡힐 수도 있다는 점 감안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2번 티아라 위너하고 3번 스마트 초이스. 2번은 조인공 기수, 3번은 오경환 기수가 기승을 하는데 제가 예상을 했다고 제가 예상한 말이 다 올 수는 없습니다. 2번과 3번 상황에 따라서는 변수가 있을 수 있는데요. 2번과 3번을 또 요주의 마필로 한 번씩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에 제가 얘기한 대로 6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국산마 5군 거리 1000m 핸디캡 경주로서 모두 12두의 마필이 편성이 됩니다. 제가 이 돋보기라서 좀 보기가 안 좋더라도 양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약간의 혼전성을 내포하고 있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지우개로 할 수 있는 것은 1번, 2번, 3번은 조교 상태가 조금 좋은데 승급전 마필이에요. 그래서 제가 지웠습니다. 요남이가 이번 경주에서 가장 눈여겨보는 마필, 3착을 하게 되면 승급을 하게 되어 있는 10번 스위트 메모리, 도주형 주행 습성을 갖고 있는 마필입니다. 이 말이 주행 심사를 7월 6일 날 뛰고서 이번에 9월 15일 날 주행 심사를 받았는데 맨 앞에 가니까 가만히 붙들고도 말이 알아서 뛰는데 상당히 잘 뛰어줍니다. 이 정도로만 이번 거리 1000m에서 뛰어준다면 우승은 웬만하면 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 말이 선행을 못 가게 되면 장담을 할 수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볼 수 있는 마필이 5번 우승 티켓. 이 말은 1착을 해야 승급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2착까지는 아마 오지 않을까. 직전 경주에 1착과 2착이 대마신 12마신 차이가 났습니다.
이 5번 우승 티켓이 직전에 2등을 할 때 다른 말들이 우승 티켓을 따라잡을 수 없을 때 우승 티켓은 조금 천천히 가도 됩니다. 제가 봤을 때는 거리가 좀 많이 착차가 벌어져서 제대로 관찰을 할 수가 없었는데 여유가 좀 있었고 이번 경주에서 충분히 준우승권 도전할 수 있다. 그리고 이번 경주를 대비해서 조교를 하는데 상당히 좋아졌다라는 점을 강조하고 싶고요. 다음으로 세 번째 8번 아토미지. 직직전 경주 6월 24일 날 경주 조상봉 기수와 호흡을 같이 하면서 선행력 발휘해가지고 막판에 덜미 잡히면서 2착을 했는데 직전 경주에서는 스위니 기수가 바닥을 쳐버렸어요. 그리고 이제 전력을 아껴놨는데 이게 구조 말이죠. 석 달 반, 석 달 가까이 이제 출전합니다. 11주 만에 출전하니까 이효식 기수가 기승하고 있는데 2착을 하게 되면 승급을 하게 되십니다. 일단 1착, 2착을 할 바에는 1착 상금을 벌고 올라가야 되겠죠. 최선을 다 할지 아니면은 3착만 딱 갖다 대고 3봉만 선물할지 결과가 뛰어봐야 알겠습니다만 일단 요남이가 예상을 하는 것은 3착으로 예상을 했습니다. 다음으로 9번 니나. 이 말이 9월 8일 날 주행심사를 정영래 기수와 호흡을 같이 하면서 합격을 했는데 그렇게까지 큰 여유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 이번에 조성곤 기수가 기승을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도전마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복병마 6번 이스트윈드. 이 말이 3착을 하게 되면 승급을 하게 돼 있어요. 그런데 이 말은 그 직전 경주에 유현명 기수하고 호흡을 같이 하면서 따라가도 좋은 발걸음을 보여줬습니다. 유현명 기수가 유도를 적절하게 잘해줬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요. 3착 할 바에는 우승을 좀 해야 되는데 그런데 이런 말들이 기복이 좀 있고 빠질 가능성이 많습니다. 정상적인 능력으로는 예상에는 2, 3착은 갖다 놔야 되는데 요남이는 복병마로 났습니다. 한 번 더 빠질 수도 있다. 선행을 뺏기면 또 이런 말이 변덕을 부를 때가 많아요. 앞에는 유현명 기수가 잘 유도를 해서 잘 타고 들어왔는데 이번에는 또 그 버릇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런 관점에서 복병마를 했고요. 제가 이제 그 얘기를 안 했던 마필 4번 메이저 썬더, 제가 바삐 예상을 하다 보니까요 빼놨어요. 솔직히 예상에서. 그래서 이 4번 메이저 썬더가 들어오면은 김요남 예상은 하나 죽는 겁니다. 소득점 마필과 병합조기를 하는데 같은 6등급이죠. 6등급하고 이 5등급하고 병합조기를 하는데 그래도 웬만하면은 그 병합조기를 할 때 근사치로 따라가게 되는 것이 보조를 맞춰서 따라가게 되는데 월등히 앞에 가는 4번 메이저 썬더, 이 말이 웬만하면은 이번 경주에서 거리가 짧기 때문에 승부 조교를 했다라고 판단했을 때 우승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데 제가 조금 바쁘다 보니까 이걸 까먹었어요. 자료 검토를 좀 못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4번 메이저 썬더를 꼭 표시를 했다가 이 말이 웬만하면 2차까지는 올 것이다. 제가 방송이니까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요남이가 예상을 종합해 놓은 것을 보면은 일단 도주마 10번 스위트 메모리가 좋다. 조교도 잘 됐으니까요. 10번을 축으로 해서 5번, 그 다음에 8번, 그래서 도전마는 9번 니나, 그리고 복병마 6번 이스트윈드. 근데 6번도 상위로 올라갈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2, 3착은 볼 수 있다. 여기에서 이제 승부 의지가 중요한 건데 4번 메이저 썬더는 승급 착순에 걸려있지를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4조 6조의 그 천둥 바람 소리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 말고 말하고 병합적이랬는데 4번 메이저 썬더가 월등히 낫더라. 그런데 예상에는 왜 빼놨느냐 이런 소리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혹시 나중에 들어오더라도. 그래서 요남이가 추천하는 거는 10번도 좋지만 4번을 조교 상태가 훌륭한 마필로 추천을 해드리고요. 예상은 설명을 드렸죠. 10번, 5번, 8번, 9번, 6번 순으로. 그리고 이번 경주는 약간의 혼전성을 내포하고 있고 또 배당이 짭짤하게 나와줄 수 있다라는 점 염두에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어서 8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국산마 4군 거리 1600m 핸디캡 경주 연령 오픈 모두 12두의 마필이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 경주에서 요남이가 중점적으로 보는 마필은 10번 미스터 스켓. 이 말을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로 보고 있습니다. 직직전 경주에서 조성곤 기수와 호흡을 같이 하면서 선행 일변도로 주행을 해가지고 우승을 했었는데 직전 경주에서는 따라가는 작전으로 전개를 했죠. 이때는 거리를 1600m로 늘려놨거든요. 그래서 걸음을 좀 늘려놨고 이제 한번 예행 연습을 했으니까 이번 경주에서는 선행을 가든 선입을 가든 밀어붙이면 우승을 할 수 있다라는 차원이고요. 다음으로 1번 기적의 독토마. 이 말도 선행을 주로 하는 마필인데 이 말이 선행형 위주지 도주만은 아닙니다. 따라가도 올 수 있고 조인공 기수가 기승하고 있는데 공교롭게도 조시네요. 두 명 다. 이 말도 충분히 입상을 할 수 있다. 직직전 경주에 조인권 기수하고 호흡을 같이 하면서 57km를 달고 준우승을 한 전례가 있고 그때에 비해서 부담 중량이 무려 5km나 줄어들었습니다. 자, 새벽에 저희만 조교를 관찰하는 것이 아니고 마사의 핸디캐퍼들이라고 있습니다. 이 세 분들이 새벽에 나와서 매일같이 조교 체크하고 있습니다. 말의 상태를 체크를 하고 있고 그 말의 상태에 따라서 핸디캡을 가감을 할 것을 결정을 해가지고 3명이서 토의를 해가지고 핸디캡을 결정합니다. 그러니까 5km 차이 난다고 해서 미운 놈 떠갈아주고 이쁜 놈 맛있는 거 하나 더 준다, 뭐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1번이 제가 조교를 관찰했을 때는 그렇게까지 크게 두각을 나타내고 좋아 보이지는 않았다. 그렇지만은 편성상으로 봤을 때 준우승이 유력시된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2착으로 예상을 했습니다. 다음으로 세 번째 9번 5조소득 마필인데 정동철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바닥만 쳤던 마필인데 그러나 이 말은 1600m 거리에 출전을 해서 거리 적응력을 쌓고 강적을 만나서 능력 발휘할 기회가 없었는데 이제 전력 힘도 많이 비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번 경주 특별히 또한 강한 상대가 없기 때문에 한 번쯤 도전을 해볼 수 있는 그런 상대마로 선정을 해봤습니다. 다음에 7번 원더풀 스토리 28조 소득 마필인데 28조 소득이 그 상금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런데 이 집 말이 들어오게 되면 대부분 짭짤하게 배당을 형성을 해주죠. 그런데 직전 경주 때는 그렇게까지 큰 배당을 물고 와 주지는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말의 능력이 워낙 좋고 인기를 끌고 또 상금을 벌어야 되기 때문에 일단 배당은 없었습니다. 이번에도 유현명 기수가 이제 기승을 하고 있는데 직전에 우승을 한 덕분에 승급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승급을 했으면은 중학생이 고등학교 학생들하고 같이 뛰는 격이 됩니다. 웬만큼 능력이 특출나지 않는 이상 등급 올라와서 놀고 있는 말들한테 이기기는 조금은 힘듭니다. 조교 상태는 좋고 걸음발도 좋지만 그러한 점을 감안해서 도전마로 제가 평가를 해서 예상을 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12번 낭만전사. 항상 입상권에 맴돌고 있는 마필이죠. 다만 직전 경주 그리고 직직전 경주의 번호가 4번, 4번 그 전에 세 번째 전에는 6번, 6번, 7번 안쪽에서 좋은 번호를 받았는데 이번에는 맨 외곽에 12번을 부여받았기 때문에 제가 복병마로 선정을 했습니다. 자, 이번 경주에서 그래도 요남이가 조교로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특별하게는 없습니다. 그러나 예상으로 봤을 때 7번 원더풀 스토리가 충분히 경쟁력 있고 올 수도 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이 말이 한 번쯤 쉬어갈 타임이 될 수도 있다라는 점 때문에 이번 경주에 특별하게 여러분에게 추천할 말이 없습니다. 다만 10번 미스터 스켓은 웬만하면 2차까지는 오지 않겠는가. 제가 그래서 충마로 선정을 했지만 2착까지는 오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에 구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혼합사군 거리 1600m 핸디캡 경주 일루미아 빛축제 기념이람입니다. 일루미아 빛축제 기념 경주가 되겠습니다. 레이팅 점수가 1점부터 50점, 그러니까는 30점이 출전해도 상관이 없고 40점이 출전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거리 1600m 혼합 4군인데요. 요남이가 이제 예상을 해놓은 걸 먼저 위주로 봅니다. 3번 탱이바이트 2착을 하게 되면 승급을 하게 되어 있는데 직전 경주의 주인공 기수가 기승을 해가지고 이 말을 제대로 유도를 한 것이 아니고 조금은 여유가 있었다. 그리고 편성으로 봤을 때 최시대 기수의 기승술이면 우승을 할 수 있다. 이제 조교를 저희가 보고 예상을 할 때는 그 말이 뛰었던 거하고 기수의 기승술까지 감안해 가지고 예상을 합니다. 이 점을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3번이 말의 상태도 특별하게 이상이 없고 조교도 괜찮게 했고 그래서 우승 후보로 보고요. 다음으로 9번 퀸 오브 캡틴. 이 말이 이제 한 타임 쉬었다가 직전 경주 1300m 거리에 도전해 가지고 선입으로 전개해서 입상을 했던 마필이죠. 그런데 이번 경주를 대비해 가지고 또 소속진 마필 3등급 서강대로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서강대로라는 말과 병합쪽이라는데 서강대로가 따라가질 못해요. 이 말을, 킹 오브 캡틴을. 그래서 웬만하면 9번은 올 수 있다. 웬만하면 우승은 확실시 된다. 그런데 이 말이 1300을 뛰었고 이번에 거리가 늘어난 1600m이기 때문에 1600에서 한 발 아꼈던 3번을 충마로 놨고 9번을 2착으로 놓게 된 것입니다. 다음으로 12번 승자 본색. 직전 경주 오경환 기수가 기승을 해가지고 아주 말을 얄밉게 탔어요. 4코너에서도 인코스를 타고 오다가 외곽으로 빠져가지고 바깥쪽 주로에서 옆에 말을 봐가면서 거리를 재면서 치고 올라왔는데 3착 있죠. 그런데 이번에 오경환 기수가 재기승을 합니다. 아마 이 말은 어쩌면 좀 덜 볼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1600m를 뛰어본 경험이 있고 직전처럼 외곽으로 뛴다고 했을 때 이 말이 충분히 상대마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 요남이의 생각입니다. 다음으로 11번 좋은해. 직전 경주 그리고 직직전 경주 인기를 끌었었던 마필인데 제대로 된 승부가 걸린 기승술이 아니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기수를 바꾸어서 유현명 기수가 타던 것을 조성곤 기수로 교체를 했는데 번호가 외곽이지만은 조성곤 기수의 기승술이라면 충분히 도전이 가능한 말로 평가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8번 백악한, 이 말도 28조 소동마필인데 1번 제트다이아 그리고 8번 백악한, 이 말이 두 마리를 쓰는데 둘 중에 한 마리는 올 것입니다. 그런데 1번은 전형적인 추입형의 주행 습성을 가지고 있는 마필이고 8번은 선입도 되고 추입도 되는 그러한 마필입니다. 상대의 말이 조금 강하고 또 이 말의 상태가 조금 좋아졌다 하더라도 요남이가 봤을 때 이호식 기수가 기승술이 나날이 늘어가고 있지만 이번 경주에서 복병마 역할 정도는 할 수 있다. 즉 다른 말들이 제대로 된 능력을 발휘해주지 못했을 때 허를 찌를 수 있는 다크호스 복병마로 8번 백악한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봤을 때 이번 경주에서 조교 상태를 봤을 때는 9번 퀸 오브 캡틴, 12번 승자본색, 조교로 보면은 한 방입니다. 그런데 저희가 이렇게 한 방이라고 봐가지고 예상을 했을 때 들어오는 확률이 30%, 40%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 1, 2착으로 들어오는 경우는 한 20% 정도 되고요. 3착으로 들어왔을 때가 한 40% 됩니다. 이 점을 또한 감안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조교로 추천하는 것은 12번과 9번, 9번 첫 번째, 그 다음에 12번이 두 번째가 되겠습니다. 9번, 12번을 조교 상태가 좋은 말로 추천을 하고요. 일단 예상으로 봤을 때 모든 여건을 감안했을 때는 3번 탱이바이트가 충마라는 점을 감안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예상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 우승 후보, 9번, 12번 상대마, 그리고 도전마 11번, 복병마 8번 승자본색. 이 12번은 복병으로 놓은 것이 전개가 빨랐으면 41초 타임이 나오면 이 말은 웬만하면 3차까지는 오기 힘듭니다. 그러나 41초 반에서 42초 정도가 되면 12번은 3차까지는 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3번, 9번, 12번, 그리고 11번, 그리고 복병마 8번 이런 순으로 최종 정리해 볼 수 있고요. 제가 보기보다 원래 눈이 좀 작아요. 그래서 돋보기를 <laughs> 쓰고 있는데 조금 눈이 좀 작아도 양해를 해 주시기 바라십니다. 돋보기를 쓰고 보기 싫은 모습이라 하더라도 앞으로도 제가 새벽에 조교를 보고 좋은 내용이 있으면 가감없이 경마문화를 사랑하시는 이 경마방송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에게 항상 알차고 보람되게 여러분들에게 선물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요남이를 지켜봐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가 리빙TV를 떠나서 경마문화에 와서 5월달부터 왔는데 제가 방송이 좀 늦었습니다만, 혹시 경마문화를 안 보고 우연히 이 방송을 보신 분, 또 옛날에 리빙TV를 보셨던 분들은 아마 요남이를 기억하실 겁니다. 저는 배당이 있건 없건 좋은 말이든 나쁜 말이든 소위 똥말이라 하더라도 내 마음에 들면 저는 일착을 놓는 사람입니다. 자, 앞으로 그런 말들이 들어와서 배당이 있을 때 여러분들에게 기쁨을 드릴 수 있는 요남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